안녕. 이거 봐, 이거 봐.
유라야.
어?
너 왜 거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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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상이야. 아니, 동, 사진이야.
진짜 나쁘다, 쟤네. 저 놀려요. 왜 자꾸 저 놀려요?
재밌으니까요.
<laughs> 저 지금 놀림당하고 있어요. 진도.
와, 진도 하나? 아니, 아니, 집게가 없어. 원래 그런 데서 고기를 구워 먹으면 안 돼.
아, 집게 없어?
그래서 집게를 안 해줘.
어. 오케이.
야, 뭐지? 응. 네? 박스 가져올까? 네, 여기 파츠 있어요. 아!
Order.
이 노래 좀 좋지요. 응.
어떻게 알았어? 답 레일 건지?
그냥 얘 내가 좋다니까 넘긴 것 같은데?
맞아.
그래서 근데 Let It Go 나와서 얻어 걸렸어.
안녕. 솔비치. 도레미솔.
너무 웃기겠다.
뭐 줘? 바람을 느끼는 것 같지만 아이스크림 흘렸대요. <laughs> 어, 그니까 하얀색 땀 흘려요.
아이스크림이다. 근데 지금 찍고 있어 막. 가지 마라!
나 안 찍었어, 안 찍었어요.
갔죠?
빨리 열어.
<laughs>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
My mistake였다. 아, 부담스러워.
그럼 난 발 찍어야지. 그 자국은 혹시 양말 자국인가 봐요.
야.
옆으로, 넌 옆으로 또 아니 아니. 어.
제이야, 에어컨 잘 챙겨. 아, 키.
키를 호텔방에서 안 꺼내고 문을 잠근 바보들.
우리
바보. <laughs> 우린 바보였다. <laughs> 한 입 마셔주세요.
삼시세끼 생방송 어디네?
음.
티비엔, 티비엔?
여기까지 와서 뿡뿡이를 보는 유치원 선생님들. <laughs> 직업병인가 봐요. 갬성 K. 우리 중에 갬성을 맡고 있어요. <laughs>
맞아, 현역 잠깐만. 테이마니까 문 열으라고. <laughs> 문 열어. 문 열어라. 똑똑. 문 열으라.
똑똑 똑똑.
찍고 있어. 아무렇지 않은 척한다. 아무렇지 않은 척.
이제 오늘부터 베란다 못 나간다 우리.
우리 찍고 있는데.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저 인스타 올린다 저거. 이제 이제 다 찍었다.
아, 인사.
안녕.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기 뭐 안 열릴걸?
정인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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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시작.
바로바로 해라.
십오.
어!
와, 나 죽여버릴 거야.
야, 그럼 누가 만든 거야? 아니, 얘는, 얘는 아웃이야. 얘, 아, 얘는.
내가 아웃이라고?
어, 두 개 아니었어? 진짜.
안녕. 오. 안녕 해줘.
그런가?
어? 누구긴 유튜브야.
그냥 동영, 동영상이야.
<laughs> 저희는 지금 마지막 장까지 보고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음, 먹어. 먹어보지도 않고
아, 색깔이 맛이 없어.
이것만 이렇게 치울게.
어.
<laughs> 아트팍 선생님.
이거 장식 아니야?
아니야, 걔 놔둬도 돼. 놔둬도 돼, 놔둬도 돼.
장식이야, 장식.
남채도 해줘.
그래.
짜잔. 빠밤. 태엄마 인사 한번 해줘요. 태엄마? 블로거인들의 일상. 따단.
열리면.
아간 갤러리.
작은 아빠 덕분에, 우와. 우와. 우와, 노란색이야.
노라. 울금 막걸리야.
우와.
짜잔. 수제비 짜잔. 짜잔. 어머, 연기나.
그 보내줘, 저기.
하나, 둘, 셋, 짠!
와, 진짜 너무 좋아. 오.
이게 먹으세요?
근데 뭔, 뭔 만난다고?
비린내 날 줄 알았는데 비린내 나. 빠밤 빠밤.
팔이 베렸다.
아무 신발, 아무 신발이.
야, 피해, 피해, 잠깐만.
소매.
광주에서 보자. 안녕. <laughs> 테이의 신용카드. 와, 기름 넣어준다. 빰빰. 빰빰. 어? 내 거. 이건 내 거.
폰카.
심지어 음료까지 차별하는 애들 인성. <laughs>
안 됐어, 미안해. 다시 시작.
진짜
아, 진도길 너무 어려워요. 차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하라는 대로 해!
우리 사진 찍었어요.
<laughs> 자랑할 거였어요.
우리 사진.
우리 하윤이 자랑 중이에요.
와플 먹었어요.
또 또 뭐 했어요? 이야기해보세요. 또 뭐 했어요?
어제 유라 하이 실종?
글쎄. 떠나요. 제주도. 어, 제주도. 눈치 보이잖아.
잘 가요.
네.
잘 가요.
안녕.
또 참으세요.
인사해주고 가요. 안녕.
갑니다.
<laughs> 안녕. 아.
아, 어, 뭐야. 아, 아. 한 명 한 명씩 사라지네.
그러니까.
아, 마지막 유라 혼자 남았어야 되는데.
아! <laughs> 그럴 리 없지.
유라 혼자 남았어야 재밌었을 텐데.
자, 안녕.
잘 가라. 와, 뭐야, 조심히 가. 잘 가요.
바이바이. 다음에 봐.
그 조금 타잖아, 이것도. 그리고 두암동까지 가는 게 막혀. 그냥 조대 앞으로 갈까? 아, 진짜.
어, 차 여기 있어.
아, 진짜.
걱정하지 마, 안 되니 네가 네 사랑이잖아. 도착! 도착! 안녕. 차 막혀.